오늘 말씀의 제목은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부제는 하늘에 관하여, 하늘에 관하여 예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걱정, 근심 가득 차고, 제가 예전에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아주 좋아했던 찬양인데 걱정, 근심이 그때 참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 찬양이 와닿았어요. 걱정, 근심 가득 차고 내 맘 괴로워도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내 짐이 풀렸네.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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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사랑의 갈보리, 영원한 갈보리. 아멘. 이런 찬양에 제가 빠지면서 걱정, 근심 참 가득 차면서 이 단어가 들어가는 찬양을 좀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이제 대학을 어디 가느냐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신앙적인 갈등, 세상은 왜 이렇게 부조리하냐 뭐 이런 생각, 내가 좀 부잣집에 태어났더라면 <laughs> 좀 잘 살았을 텐데 이런 거. 예. 왜냐하면 갔다 오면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남들은 공부하는 데 보니 풀 뜯으러 다녀야 되니까 토끼 풀 뜯으러 다녀야, 돼지 풀 뜯으러 다녀야 되고, 아, 시간이 정말 아까운데 그런 생각 하다못해 라디오가 하나 없어서 그때는 이제 방송으로 듣는 이제 공부하는 법이 있었어요. 라디오라도 있어야 듣는데 라디오도 없어. 그래서 참 그런 안타까움 때문에 제가 그런 갈등을 해오면서 걱정 근심 가득 차고 내 마음 괴로워도 뭐 이런 찬양을 했어요. 근데 주님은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우리 짐이 풀렸네, 이렇게 찬양의 끝을 내리는 찬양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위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의 걱정 근심은 무엇입니까? 장독대 아래에 숨겨둔 보물입니까? <laughs> 금입니까? 돈입니까? 옛날에 이스라엘 시대에 전쟁이 자주 왔어요. 그 블레셋 시대도 그렇고 계속 전쟁이 우리나라만큼 더 많았을지도 몰라요. 이웃나라에 날마다 지금도 전쟁이잖아요. 계속 이스라엘 주변 전쟁이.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또 어느 날 오늘 이 땅을 뺏기면 또 내일 또 차지하고 이러니까 땅 속에 밭에 보물을 많이 숨겨뒀어요. 실제로. 그래서 실제로 성경 말씀에도 예수님이 인용한 것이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이 밭을 가다가 뭐가 턱 걸려 보니까 소리가 나. 잘 파보니까 장독대가 있고 그 안에 검은 보화가 딱 들은 거예요. 그래서 알고 되니까 사실은 그 밭이 자기 게 아니야. 남한테 밭 좀 갈아줘라고 해서 돈 받고 갈고 있었는데 알고 나니까 제발 주인님 나 이런데 나 좀 땅 좀 파이소 이래가지고 간청간청해서 팔았다는 말이에요.
그죠? 네, 돈을 막 빌려가지고 팔았어요. 사실 근데 그 주인님이 숨겨놓은 거였으면 그거 내가 숨겨놓은 거야 알겠죠? 이미 그 정도 찾아갔겠죠. 근데 그 전에 사람이 숨겨놓은 거고 그 전 사람이 누구 숨겨진지도 모르고 또 이미 그 사람 죽었을 수도 있고, 그죠? 이러다 보니 이제 자기 게 되는 거야. <laughs> 근데 그게 뭐냐? 밭에 숨겨둔 보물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선물들인 거예요. 자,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장독대 아래에 숨겨둔 금은보화, 이 재물이 아니라 우리는 무엇에 대한 정말 가치를 두어야 될까 생각해 보아야 한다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걱정 근심이 보물입니까? 아니면 병, 아파서 그런 병 때문에 오는 그런 겁니까? 아니면 자식입니까? 아니면 남편입니까? 아내입니까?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예수님은 당시 제자들에게 1절 말씀으로 위로하는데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래놓고 이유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이 말을 하세요. 이 말씀하신 이유가 하나님을 믿지? 그런데 나를 못 믿어? 뭐 이런 뜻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인 줄을 아직 잘 몰라. 예수님 제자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이미 봤어요. 5,000명을 먹이시는 거, 또 12광주도 남기고 병자도 고치는 거 다 봤어요. 그런데도 그냥 뭐 기도하니까 해줬나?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라기보다는 그냥 예수님이 기도를 해가 영빨이 세가지고 이런 정도의 개념이에요. 제자들 아직 그게 확실히 안 와닿았어요. 그래서 또 나를 믿어라 하는 말을 통하여 근심 걱정을 내가 짊어갈 사람인 그 주인공, 약속된 메시아임을 예수님은 말씀하시고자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도 세상을 만드신 분을 궁금해하고 있을 것이라 추측 정도는 우리는 할 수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도 궁금해요. 보통 조그만 생각 정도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우주 만물을 보면서 해를 보면서 달을 보면서 자연 만물에 들꽃이 피고 자라는 걸 보면서 어떻게 저런 것도 잘 그냥 자라지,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면서 뭘 생각하느냐, 창조주가 분명히 있을 것 같다. 세상을 만든 사람이 있을 것 같다. 근데 사람 정도로 생각하는 신이 있을 거라 생각하겠죠. 그런 당시에 예수님도 참신이신 하나님을 소개하면서 자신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있지만 자기가 바로 하나님과 같은 분임을 설명하고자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을 만드신 분을 궁금해하는 정도의 수준이지만 너희는 어떠냐라고 사실 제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예수님은 암울한 로마 시대의 통치 아래서 희망의 말씀을 주시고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모든 병의 근원은 사실 마음에서 일어나요. 마음이 치유가 되면 모든 육신의 병은 한 7, 80%는 치유가 된다고 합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뭐냐 하면 위약 효과라는 거예요. 위약 효과. 어떤 사람에게 이것은 당신이 갖고 있는 우울증이나 뭐 병의 특효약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우리가 특별 이 특허 제품으로 개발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드세요 하고 주는데 이걸 일주일만 먹어서 낫습니다 하니까 자기 몸이 자꾸 좋아지는 것 같아. 내일 그 다음 날도 일주일 먹고 와서 내가 다 나았습니다. 아, 그래요. 대단한 신기합니다. 사실 제가 선생님이 준 약은 특효약이 아닙니다. 그냥 설탕물입니다. <laughs> 설탕, 물에다가 설탕 타가지고 이렇게 해서 표시를 안 나게 해갖고 준 거다. 그게 사람의 마음이 그게 약, 가짜 약인데 진짜처럼 효능을 발휘하는 것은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약을 먹으면서 내 이거 몸에는 특효약이라니까 나을 거야, 나을 거야, 나을 거야 하니까 진짜로 낫는 거죠. 예, 지금 우리 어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목사님이 소천하셨죠? 조용기 목사님 소천하셨어요. 예, 저분이 하신 말씀 중에 뭐냐면 하면 되다, 해보자 라는 그거예요. 슬로건이에요. 그래서 한국교회가 그분의 영향으로 성령 부흥이 일어났고, 사실 우리나라가 3분의 1이 되는 그런 크리스찬 나라가 되는 데 아주 큰 기여를 한 것이 순복음 쪽의 계열인데, 그 순복음 쪽의 목회를 아주 부흥시킨 분이 바로 조용기 목사님이 되겠습니다. 85세요? 6세요? 네, 소천하셨는데 그분이 주장한 것 중에 해보자! 하면 된다 하는 사상이었어요. 그러면 긍정적으로 몸이 바뀌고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도 물을 한 잔 먹더라도 하나님 이 물을 통해서 내 위장이 만약 안 좋은 사람 위장이 치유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물을 마시는 거예요. 또 만약 내가 어디가 여기가 쑤시고 아프다. 지금 물을 마십니다만은 약이 돼가지고 가가지고 이 아픈 곳이 낫게 해주십시오. <laughs> 기도는 뭐 제한이 없잖아요. 기도는 제한이, 약은 감기약이면 감기의 효과가 있죠. 그죠? 두통약이면 두통의 효과가 있어요. 근데 기도는 뭐 제약이 없어. 뭘 이거 먹든 안 먹든 기도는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 여러분의 기도의 지경을 마음껏 한번 넓혀보세요. 아, 나는 뭐 기도할 줄 몰라요, 목사님. <laughs> 이제 거기서 내 기도의 지경을 넓히는 거예요. 뭐 자식을 위해서 할 수 있고, 손주를 위해서 할 수 있고, 친척을 위해서 할 수 있고, 자신의 아픈 부위를 부여잡고, 머리가 아프면 머리 아프고 부여잡고, 심장이 아프면 심장 길이 잡고, 허리가 아프면 허리를 잡고 기도하셔야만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해주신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시행하리라. 여러분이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기도의 영역 제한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내 이름으로란 말은 뭘까요?
예수님 이름인데 이 말은 그리스도가 성취하기 원했던 마음으로라는 뜻이에요. 좀 어려운 말이면 내 이름으로라는 말은 우리가 예수님 이름을 그냥 아멘 붙이듯이 그냥 딱 붙이는 그런 이름이 아니고 예수님이라면 이 기도를 정말 들어주시길 원했던 그 마음으로 기도했을까? 그 기준을 가져야 돼. 다 해놓고 끝에 예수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이게 사실 아니고 원래 때는 다 해놓고 기도하는데 예수님이라면 정말 이래 기도했을까? 예수님 마음에 합치되면 그 기도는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아프지요? 하나님은 자녀가 아픈 걸 싫어하셔. 그죠? 네, 예수님, 내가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내가 육체가 손가락이 지금 좀 찔려가지고 뼈가 많이 부었는데 또 발바닥이 부었는데 가라앉게 해주십시오. 이거 하나님이 예수님이 원할까요? 안 할까요? 에? 원하지. 내가 안 아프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 중인데 아픈 걸 안 아프게 해달라고 기도하잖아. 예수님 원한다니까. 자녀가 안 아프기를. 이제 그거의 마음이 합치돼. 거기서 내 이름으로 그걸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다 해결될 수 있다는 걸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 이것을 다윗은 알았어요. 다윗은. 그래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답답하고 힘듭니까? 이 말만 자꾸 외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하나님 뭐라 할까요? 지 부족한 거 많으면서 저러네. <laughs> 알았어. 네가 그런 부족한 거 많아도 부족한 거 안 구하고 나를 높이니까 내가 너 책임져 주겠다. 네 필요한 거 알아서 다 책임주겠다. 제가 오늘 며칠 전에 참 포도가 먹고 싶었어요. 포도가. 그래서 하나님 포도 좀 먹고 싶은데 방법이 없습니까? 좀 사 먹으면 되잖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단순하게. 근데 왜 사 먹냐? 돈 주고. <laughs> 그럼 하나님이 딱 알아서 갖다 주고. 그럼 얼마나 좋아요. 그죠? 까마귀가 갖다 주듯이 물어다 주고 얼마나 좋아. 그렇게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서 제가 포도를 잘 먹습니다. <laughs> 자, 그런 거예요. 하나님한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들이 먹고 싶다는데 안 주고 부모가 있겠냐고요? 없겠죠? 예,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세요. 그걸로 시험한다는 건 하나님 테스트한다는 뜻이 아니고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사랑받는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사소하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 기뻐하시면 그거 다 들어준다는 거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믿는 것은 나를 믿는 것이다. 그래서 1절을 우리는 잘 항상 성경 말씀 1절이 제일 중요해요. 1절이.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이게 그 믿음을 보이면 처음에 그걸 보였던 베드로는 물에 뛰내려서 걸어갔어요. 처음에는 <laughs> 그 믿음을 보였을 때 예수님 제자들이 이 믿음을 보였을 때 예수님을 하나님 믿고 나서 예수 이름으로 마귀들이 들린 사람, 귀신 들린 사람한테 이거 병에서 나가라! 이랬더니 귀신들이 도망갔어요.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는 좀 이렇게 자기가 교만해지고 하니까 이제 잘 안 했어 그걸. <laughs> 나가라! 이 정도까지만 하고 말았어. 나갈 줄 알았는데 안 나가 예수님. 너 누군데 까불어? 이러면서 그 귀신 나갔던 것들이 그 사람을 들러붙어갖고 괴롭히고 그 사람이 또 힘들어갖고 벌거벗고 도망쳤대요. 성경에 나와. 사도행전에 보면 나와. 도망쳤어 그 사람들이 무서워. 귀신 들린 사람을 처음에는 쫓아내달라고 기도했는데 이 사람이 나는 바울도 알고 베드로도 알고 예수도 알지 너 누구냐 도대체 이러면서 막 달라붙어갖고 귀신 몇 마리가 달라붙어갖고 막 괴롭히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것은 나를 믿는 것이고 그것은 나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을 믿는 것이다. 그러면 믿으면 그 계획을 맛본다, 누린다. 그래서 우리 찬양 중에 영생을 맛보며 뭐 이렇게 찬양인데 원래 그런데 요즘엔 영생을 누리며 뭐 이렇게 살리라고 바뀌었잖아요. 그런 맛본다는 개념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알려주신 계시의 말씀이 있어요. Revelation, 누설해 준 거 있어요. 비밀인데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말씀이 있어요. 이 성경을 듣는 사람 말씀 뭐냐면 첫 번째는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맨날 예수님 따라다니다니까 제대로 잠을 잔 적이 없어요. 집이 없으니까. 3년 반 동안 따라다녔잖아요. 제대로 집을 거처할 수가 없어요. 한두 번 정도는 잘 잤겠죠. 그렇지만 제대로 잘 데 없으니까 맨날 쪽잠 자고 이슬 맞고, 그죠? 그래서 잤다면 비 다 맞고 추우면 내가 덮어 쓰고 막 이거 옷 이래 땡겨 이래 <laughs> 간신히 이래 살던 사람들이니까 아이고 이게 사는 게 사는 건지 아닌지 모르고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수 믿는다고 초대교회 사람들은 막 총칼에 칼에 총은 그때 없으니 칼에 찔리고 화살에 맞고 창에 찔리고 막 애꿎은 일 많이 당하고 심지어 숨어 지낸다는 생활을 평생 동안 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뭔 소망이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희망을 주는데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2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 땅에서 집 구하는 게 얼마나 하나요? 내내 정부마다 지금 이 집 대책, 부동산 대책 날마다 세우고 있어도 해결 안 되고 점점 더 집값은 폭등을 해서 지금 뭐 31년 만인지 13만인지 최고로 지금 또 올라갔다고 또 좀 전에 저녁 뉴스는 나오더라고요. 평생 일만 해도 집 사실 못 구하는 사람은 못 구한다는 거예요. 정부마다 부동산 집 대책 놓치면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는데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상 짐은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것은 우리가 없을지 몰라요. 하지만 하늘나라 가면 우리가 원하는 것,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집이 다 주님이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 위로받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직접 예수님께서 우리 위한 거처를 예비하러 가시겠다. 처소를 예비하겠다. 집을 주시겠다. 거처 예비하면 다시 오셔가지고 예수님께로 영접하시어 예수님 계신 곳에 즉 천국으로 인도하시겠다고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기쁨을 주십니다. 미래의 기쁨, 미래의 기쁨이죠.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나는 있다라는 것. 그 기쁨을 믿으면요, 현재가 행복해요. 불행하지 않아요. 왜? 받을 거 확실하니까. 근데 그것을 믿어지지 않으면, 아, 지금은 안 잡히는데 이게 되겠어요? 지금 안 잡힌다니까. 지금 잡혀야 될 건데, 그죠? 지금 안 잡힌단 말이에요. 그것은 현재 그 주님 말씀을 믿으면 지금 2000년 전에 말씀된 거야. 이 말씀을 2000년 전에 붙잡은 사람은 이미 거처 예배에서 살겠죠. 근데 지금 와서 2000년 후에 지금 그 말씀을 못 받은 사람들은 아직도 세상적인 것에 우리는 집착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근심하지 마십시오. 천국에 여러분이 거할 처소 있습니다. 여러분 아파트 좋아하면 아파트, 빌라 좋아하면 빌라, 단독주택 좋아하면 단독주택. 주실 만큼 주시고도 넉넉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계시 위로의 말씀이 뭐냐면 제자들이 무지에 대하여 벗겨줍니다. 첫 번째 도마가 무지했죠. 예수님의 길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길, 많은 이를 위한 고난과 희생의 길에 대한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거듭 강조하신 자신이 오신 목적을 도마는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거기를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그냥 사람 가는 지름길 정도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런 길이 아니고 예수님은 생명길을 얘기하고 있어요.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 가급적 암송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외우세요. 외우면 이게 생명의 말씀이 되어 여러분 속에서 길을 제시하고 진리를 보여주고 생명이 예수님임을 깨닫게 돼요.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다. 이 정언 규명은 명령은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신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명제란 게, 정언 명제란 게 있어요. 나는 누구다. 우리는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요, 나는 길이다. 그리고 또 나는 진리다. 나는 생명이다. 그러면서 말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있다 없다? 없다. 이게 무지를, 도마의 무지를 벗겨줍니다. 여러분 이제 지금 그 다음은 빌립의 무지를 벗겨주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길 자체라 하시고 진리 그 자체다, 생명 자체다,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방법이다 말씀하시면서 이제 빌립이라는 사람이 또 와서 말하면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뜬금없어요 빌립은. 예, 그런데 주여 이 말 속에 그래도 그가 간절함이 들어있는 걸 주님은 아셨어요. 그래서 9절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 보여달라 하느냐 그럽니다. 내가 너와 이렇게 오래 같이 있었는데 알지 못하겠느냐 하고 그 무지를 벗겨주고자 하십니다. 10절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이심을 강조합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다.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9절 하반절에는 어찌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런 거 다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아버지의 말씀과 뜻 그 자체임을 다시금 강조해요. 1절과 상호 쌍괄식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쌍두식, 머리 두자 두고 꼬리 밑자, 쌍미, 두미, 쌍괄식 뭐 이런 표현도 있고요. 아버지의 말씀과 뜻을 강조하고 있어요. 믿지 못하겠거든. 그럼에도 주님은 빌립을 약간 관용을 바라보면서 혹시 못 믿거든 11절 행하는 일을 보고라도 믿어라 라고, 믿음의 기준이 행해진 일보다는 사실 행하신 분이 중요한데 우리는 행해진 일이라도 보고서 믿을 수 있으면 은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아유 당신 너무 내가 마음에 드니까 당신에게 멋진 선물을 주겠어 해가지고 여러분에게 백화점에서 제일 좋은, 여러분이 뭐 지금 나이 뭘 좋아하나? 북어 한 마리 좋아할 것 같아요. 명품 가방 좋아할 것 같아요. 어쨌든 좋다고 생각하는 걸 딱 줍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예, 그 가방을 주고 북어 한 마리를 준 사람을 감사해야 되겠어요? 명품 가방이나 북어 한 마리한테 감사해야 되겠어요? 주신 분을 감사해야 되잖아. 그런데 사람들은 주신 분보다는 그 물질에 더 고마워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유행가 가사에도 있어요. 어떤 집에 갈 때 그냥 장난감을 사갔어. 애는 장난감 사온 아저씨한테 감사하다고 그런 것도 없이 장난감에만 집착하고 좋아하는 거예요. 그 장난감 준 사람이 조금 섭섭하겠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말한 거 뭡니까? 믿지 못하겠거든? 내를 못 믿겠거든? 내가 얘 메시아인 거 잘 안 믿어지거든? 내가 메시아로서 너에게 준 선물이라도 보고 좀 믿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선물. 여러분이 메시아 지금 예수님 직접 본 사람 없지요, 여기서? 그러면 예수님이 주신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셨어요. 평강. 평안한 마음을 주셨어요. 불안불안하면 잠을 잘 것 같아요? 잠을 못 자요. 저 같으면 옛날에 많이 자고 있더만 지네가 와서 물겠다 이런 생각하면 잠을 못 자요. 왠지 쭈삣쭈삣 서요 머리카락이. 그리고 자다가도 일어나서 불 켜봐야 돼. 벽에 지네가 기다가는지. 그죠? 그런데 그런 게 없이 평안하게, 아이고 피곤하다 그냥 잘난다. 물리면 물리겠지 뭐 이러고 잔단 말이죠. 차라리 그런 것도 물리면 물리겠지 싶은 마음도 뭐냐 하면 평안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못 자요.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그러면서도 믿지 못하겠거든 하면서 또 위로의 말을 하신 거죠. 여러분 믿게 되면 일도 오케이입니다. 궁극은 행하신 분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믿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12절, 13절, 14절에 말하고 있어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이 하신 일도 할 수 있어요. 예수님 뭐 했죠? 대표적인 세 가지를 하셨어요. 가르치셨어. 예수님이 사실 일자무식이야. 목수밖에 안 했어. 목수. 나무 깎는 일은 잘할 수 있을지 몰라도 다른 거 몰라. 다른 사람 뭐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재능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에 감화한다고 성령이 충만해져서 나서부터는 잘 가르쳤어요. 비유로 가르치는 이거 비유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사물을 유심히 뚫어본 사람들, 밭을 가는데 소가 가는데 말이야. 어떤 소는 똑바로 가더라. 어떤 소는 삐뚤삐뚤 엉덩이 흔들삐뚤 가더라. 이걸 다 예수님 유심히 보는 관찰력이 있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이 밭에 뭘 숨겨두는 습관을 봤던 거예요. 그래서 아, 보물을 저 숨겨두는 다 보고 있었던 거예요. 관찰력이에요. 관찰력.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제 보시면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냐? 가르치신 사역, 그 다음에 고치신 사역. 아픈 사람들을 보면서 병자가 와가지고 주여 좀 이렇게 하면 됐어 나 바빠 이렇게 한 번도 물리친 적이 없어요. 아이고 어디가 그리 아프노? 눈이 잘 안 보입니다. 맹인이 그러니까 침을 택 뱉어서 사람들 불결하게 생각했지만 침을 택 뱉어가지고 땅에 있는 흙을 이겨가지고 눈에 턱 발라주더니 침 냄새 나냐? 이래 안 물었지만은 가서 씻어라 하면 다 나오는 거예요. 아멘. 예, 그렇게 그 능력을 예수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가르치며 고치며 전파하고 하는 나라를 전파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하신 이런 일도 너희는 할 거야. 그럼 여러분도 누구를 고칠 수 있겠네요? 예, 맞아요. 아멘. 고칠 수 있어요. 저도 한번 해봤다 그랬잖아요. 그거 되더라니까요, 저도. 응? 아픈 후배, 지금 목사님이 되셨지만은 기도해 주니까 바로 즉석에서 열이 떨어지면서 나았어요. 여러분, 그런 능력을 여러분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또 큰 일도 하리니 했잖아요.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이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은 아직 생각은 안 나옵니다만은 예수님이 하신 것보다 더 큰 일, 만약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셨다. 그러면 여러분은 7,000명을 먹일 수 있는, 그렇죠? 예수님은 만약 12명의 제자를 키웠는데 한 명을 실족해서 10명, 11명만 잘 키웠잖아요. 어떤 사람들, 우리나라 유명한 목사님들은 몇만 명도 잘 키우는데, 그죠? 더 큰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믿음의 확장성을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면 시행해 주겠다고. 그리고 예수님은 한 가지 특별한 약속하신 게 뭐냐? 기도 응답의 약속을 하셨어요. 여러분이 예수님 이름으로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여러분이 한 기도가 들어준다고 합니다. 응답받는다고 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이 이준하 성도님이 어디 무슨 기도하고 싶다. 그게 하나님 마음에 합치하면 반드시 들어준다는 거예요. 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결론인데 성취하시는 하나님, 시행하시는 이유가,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아버지께서, 즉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함이라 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이익을 위해서 막 물론 간구하는 것도 나쁜 건 아닙니다만 여러분의 이익을 위해서 정말 욕심의 덩어리를 똘똘 뭉쳐가지고 기도하는 거는 응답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잘 안 돼요. 그런 기도는. 물론 최종적으로 그걸로 통하여 얘가 너무 깡짜 부리고 안 들어주면 얘가 삐질 것 같으면 들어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원칙은 그런 기도는 합당한 기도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기도를 우선적으로 대신 소청해서 기도를 드리시는 겁니다. 우리 역시 우리로 인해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는 삶을 삽시다. 그러려면 첫 번째, 근심하지 말아야 돼요. 근심하는 사람은 기도할 수 없어요. 근심을 기도로 바꿔야 돼요. 죄 대신 화관으로 바꾸는 거예요. 우리는 죄 S를 덮어쓰고 막 더러워진 존재에서 화관, 꽃의 관을 싹 쓰는 사람으로 바뀌어야 돼요. 근심을 기도로 싹 바꾸면 그 기도 뒤에 응답이 탁 돼요. 예수님이 뒤에서 서서 탁 주려고 선물을 탁 들고 계셔. 탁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예수님 이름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누구로 믿어야 돼요? 하나님으로 믿어야 돼요. 예수님과 하나님을 한 분으로 믿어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러면 믿는 자에게 오늘 약속하신 천국을 예비해서 거할 곳을 주시고요. 여러분이 어떠한 기도를 하든지 하나님 이름, 즉 예수님 이름으로, 즉 예수님이 이 기도를 나 대신에 하시겠다 하는 그 마음과 합치되는 기도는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픈 거, 고통 중에 있는 거 하나님 절대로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악한 놈도 그냥 쓸데없이 죽는 걸 원치 않아요. 그런데 하물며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예수님 믿는 선한 사람들이다. 안 들어주시겠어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반드시 주님이 들어주시려고 천군 천사들을 동원해가지고 기다리고 계셔요. 여러분이 기도 안 했기 때문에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마음에 확신을 가지시고 기도하셔가지고 주님이 주시는 기도의 세계 다 들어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